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산운용사 이대표입니다. 자, 오늘 한화솔루션을 같이 보실 겁니다. 우리 한화솔루션 팔십일조의 시장을 지금 봤다? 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실제 이 전선 소재에 뛰어든 한화솔루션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야, 나 원래부터 했었는데 그래서 수주도 눈앞에 있다는 거 몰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이 내용이 무슨 말이냐면 결국엔 지금 한화솔루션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악재가 뭐죠, 여러분들? 미국의 태양광 아이알에이 법안의 세액공제 축소, 그리고 중요한 건 한화솔루션의 차입금이 엄청나게 증가되고 있는 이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엔 주가의 상승을 지속적으로 잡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실제 우리 공매도도 이렇게 늘어나고 있어요. 저는 이런 공매도는 처음 봅니다. 이틀 연속이요. 무려 삼백만 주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에서 나는 미친 척하고 공매도 때릴 거야 라고 대기하는 물량만 이렇게 많이 나왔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유월 십칠일 날은 언제였어요? 유월 십칠일 날 바로 엄청난 하락이 나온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하락이 나온 이때 공매도가 여러분들 십 퍼센트 비중이 나왔습니다. 그말즉슨 뭐예요? 여기 공매도의 평균 단가를 먼저 알고 계신다면 결국엔 지금의 주가 어때요? 그렇습니다. 전선 쪽으로 이동할 수밖에 없는 한화솔루션을 바라볼 수밖에 없겠고, 그런 한화솔루션이 앞으로 공매도가 청산이 되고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들이 다시 들어오는 호재는 과연 무엇이 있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오늘의 내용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하셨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제가 한 말씀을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꼭 잘 따라오시면서 여러분들 걸로 꼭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요. 저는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는데요. 누가 인증해줬다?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책임감을 가지고 영상 앞에 나와 있다는 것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끝까지 보신 여러분들에 한해서 우리 하나, 한화솔루션 때문에 마음 아파하신 여러분들 계좌 회복할 수 있는 기회 종목을 여러분들 영상 끝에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놓칠 이유가 없습니다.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최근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렸어요. 순차입금 일 위 한화그룹 중에 여러분들 무려 십조가 증가한 차입금, 그리고 그 수준은 작년 대비해서 거의 사십 퍼센트나 증가한 수치이기 때문에 결국엔 뭐예요? 금융권에선 빨간불로 해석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결국엔 이런 수치를 만들 수밖에 없었던 건 뭐였어요? 그렇습니다. 야, 한화솔루션, 나는 태양광 산업을 미국에다가 지속적으로 할 거야 라고 하면서 어마무시한 투자를 했어요. 그리고 작년에 실제 십조를 투자를 하면서 결국엔 재무제표에는 빨간불이지만 결국 투자를 통해서 회수 단계는 이십오 년과 이십육 년이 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께 말해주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 미국의 아이알에이 수정안이 나오다 보니까 심장부의 구멍을 빵 하고 맞아버린 거예요. 결국엔 미국에 투자했던 우리 십조가 날아갈, 날아갈 위기가 되거나 아니면 수익성 자체를 잃어버릴 수 있는 엄청난 리스크가 터진 셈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실제 칠월 십사일입니다. 어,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제 한 달도 안 남았는데 칠월 십사일 전에 최종 결정이 날 건데 그 전에 주가가 맞아요. 급등락이 제가 분명히 많아진다는 거 꼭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건 단기 세력들이 먹고 빠지고 하는 가장 중요한 마지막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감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과연 한화솔루션이 이대로 망가질까요? 저는 여러분들께 감히 말씀드리지만 물론 고점이 두 번 나왔기 때문에 물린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올 수 있는 건 결코 한화솔루션이 원래부터 하고 있었던 이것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게 무엇일까요? 그게 바로 전선이었어요. 최근에 여러분들 기사가 좀 나왔습니다. 전선 소재 키우겠습니다 라고 한화솔루션이 총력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전선 소재를 키우고 있습니다 라고 했을 때 실제 이 단어가 여러분들 좀 생소하지 않습니까? 아니, 태양광 기업이 어떻게 전선 소재를 이라고 하지만 결국엔 이천이십오 년 기준에 글로벌 전력 인프라 시장은 전례 없는 급성장기를 맞고 있고요. 그 이유는 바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와 풍력, 태양광의 신재생 에너지의 확산 때문이다. 그런 확산, 태양광을 유지하고 있는 우리 한화솔루션도 결국 뭐예요? 태양광을 통해서 어디로 뿌려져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본사라든가 중앙집권에다가 전기를 뿌려줄 수 있는 초고압 전력망에 대한 전선을 언제 개발했다고요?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도입니다. 결국엔 케이블은 절연 소재, 특히 고부가가치 가격 폴리에틸렌 엑스엘피이라는 건데 이 폴리에틸렌이 결국 효자 종목이에요. 왜냐면요, 글로벌 초고압 케이블용 폴리에틸렌은 시장이 무려 팔십일조 원까지 성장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하나로 팔십일조 시장을 이제 시작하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는 연평균 팔 점 이 퍼센트고요. 연 성장률 두 배 이상을 초과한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엔 북미 시장에 다시 나아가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부터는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폴리에틸렌을 만들었어요. 이걸 가지고 실제 태양광이랑 같이 접목을 시켰고요. 태양광을 통해서 미국 시장을 완전히 석권하기 위한 투자를 진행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한화솔루션이 태양광이 완전히 미국 속에 어, 나가리가 됐습니다. 자, 그 말즉슨 무슨 말이냐면 이제 남은 건 결국 전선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전선을 가지고 미국 시장에 에이아이 쪽으로 나아가겠다라고 하는 건데 왜 이게 중요하냐면요.
미국 시장을 겨냥했던 태양광은 어땠어요? 망가졌습니다. 하지만 전선 시장은 우리나라도 미국 또한 여러분들 같이 방향이 같기 때문에 엄청난 시너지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미 국내 최초의 폴리에틸렌을 만든 우리 한화솔루션이 국내 최초로 또 소재 국산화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생산 능력은요, 연간 십일만 톤입니다. 세계 삼 위권에 들어가 있어요. 이거 알고 계셨습니까? 결국엔 뭐예요? 이 한화솔루션이 이천이십삼 년 기준에서는 이 폴리에틸렌을 만드는 사람들을 약 백이십 명으로 충원했지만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기준 얼마예요? 백사십칠 명입니다. 여러분들 언제부터 투자했다고요? 이천이십삼 년이요. 여러분들께 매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엔 태양광 안 되면 기업이 망가지면 안 되죠. 결국엔 사업 다각화를 위해서 몇 가지를 곁들이고 몇 가지를 개발해내요. 대기업은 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업 다각화에 성공한 폴리에틸렌을 가지고 어떻게 간다? 그렇습니다. 이제 한국과 미국 시장으로 가는데 그게 지금 주가에 반영이 됐을까요? 여러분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주가에 정확하게 반영이 됐을까요? 전혀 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우리 한화솔루션의 이 급등, 처음부터 이 끝까지의 급등은요, 백 퍼센트 태양광에 대한 수혜였습니다. 태양광의 수혜가 왜 이렇게 또 급등해 어, 나올 수 있었냐면 바로 미국 시장과 함께 한국 시장의 정부 정책이 일치화되었기 때문이죠. 한국 시장은 이재명 대통령이 나와서 태양광에 대한 신재생에너지에 대한 신정부 정책을 발표하다 보니까 급등이 나왔고요. 여기에 미국 아이알에이법은 지속적으로 도움을 줬다. 그런데 미국이 완전히 배신하니까 어떻게 돼요? 그렇습니다. 한국 가지고는 주가가 이렇게까지 상승 못해 라고 하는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물량을 빼버렸다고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그 주가에 반영이 된 게 바로 태양밖에 없다는 거예요. 태양광 때문이었는데 결국 태양광 수혜주 뭐 관련주로 묶이면서 수요 기반의 기대감에 상승한 주가는요, 그 주가에 어, 뭐가 반영이 됐다? 전선은 반-, 반영이 됐다? 반영이 되지 않았다. 전선 반영은 하반기부터 시작이다 라고 말씀 좀 드릴 수 있겠고요. 결국엔 장기적인 성장의 중심축으로서 전선 소재 집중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천이십삼 년부터 폴리에틸렌을 투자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사업 다각화를 벌였던 한화솔루션이 이제부터 주가의 상승 포인트가 나올 수 있는 건 뭐라고요? 기술력, 수요, 친환경성, 가격 경쟁력에 충족하는 네 박자 수혜와 함께 결국 정부 정책 수혜주, 즉 한국과 미국의 다시 동반 호재가 나오면서 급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엔 지금 뭐예요, 여러분들? 어, 가장 우리 전선주 중에 대장주죠. 엘에스 여러분들 어때요? 신고가를 재돌파하고 돌파하고 또 돌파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즉슨 뭐예요? 우리나라에서도 기대되지만 미국 시장에서도 에이아이디씨 때문에 어, 기대가 된다라는 거예요. 결국엔 뭐예요? 이 시장을 노리겠다. 팔십이 조를 먹겠다라고 하는 한화솔루션이 결국엔 뭐예요? 대한민국 방향성, 탄소 중립, 에너지 전략, 그리고 전력 인프라 고도화, 이 대한민국 방향성에 정확하게 맞추겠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특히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이 중요하죠. 에너지 믹스가 필요합니다. 태양광 정말 중요하죠. 라고 얘기했지만 결국엔 뭐예요? 신재생에너지와 조화와 함께 결국엔 빼놓을 수 없는 게 전선이다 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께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최근에 이재명 대통령은요, 이번에 서해안 프로젝트를 공식 발표를 했고, 이 서해안 프로젝트를요, 지 세븐 어제 갔다 오셨죠? 어저께 지 세븐에다가 우리나라는 이렇게 할 겁니다 라고 발표까지 했습니다. 그 말즉슨 뭐예요? 결국 이건 확정되었다. 그렇다는 건 뭐예요? 결국 그렇습니다. 여기에 뛰어드는 우리나라 기업들이 수만 개의 기업이 될 텐데 여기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는 건 결국 전선이다. 이거 알고 계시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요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결국 정책주는요, 타이밍일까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니에요. 결국 정책주는요, 이제 올라가기 시작해요. 여기서 잡든 여기서 잡든 중요한 건 뭐예요? 방향성이지 타이밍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단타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정책 수혜는요, 언제 반등할까? 라기보다 정책 방향이 우리 편일까? 라고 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정책 방향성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선택하고자 하기 위해서 누가? 한화솔루션이 전선주로 급, 어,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결국엔 에너지 고속도로, 태양광, 신재생 에너지, 정치, 산업, 기술 쪽의 삼각 시너지를 다 받기 위해서 결국 뭐예요? 에이치브이디씨, 우리 해저 프로그램, 해상풍력, 당연히 태양광과 함께 전선 쪽으로 다, 어, 납품할 수 있겠죠. 그리고 국내 최초의 폴리에틸렌을 가지고 결국 정책 수혜주, 그리고 수주까지, 그리고 앞으로의 에이아이디씨 전선주로 완벽한 전환을 꿈꾸고 있다. 그리고 그 정책주와 전선주로서는 아직 주가에 반영됐다 안 됐다? 안 됐다라는 거예요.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사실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또 어, 멈추면 안 되는 게 대한민국의 대표 태양광 수혜주는 당연히 맞죠. 맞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엄청난 매출 상승을 달성하고 있다라는 것도 결국엔 미국 시장인데 미국 시장에서 이렇게 달성할 수 있었던 것도 결국 뭐예요? 태양광이 주요 무기이다 라고 하는 건 절대 지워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우리 한화솔루션이 이제 어떻게 봐야 되냐면 태양광 어, 엄청난 수혜 받는다 하면 같이 급등을 하고요. 그리고 전선주다 라고 했을 때 주가의 흐름이 달라질 수 있는 결국 두 가지 테마를 전부 다 가져가는 첫 번째 시그널을 여러분들께 맞아요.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국인과 기관들이 나오는 이유는 결국에 뭐예요? 그렇습니다. 지금은 한화솔루션이 전선주로 데뷔를 하고 나서 이 전선주로 엄청난 수주가 떨어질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모든 불확실성은요, 뜬구름 잡기에서 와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걸 이렇다더라 저렇다더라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외국인과 증권사는 가장 중요한, 그래서 수주가 어떻게 될 건데 라고 하는 거예요. 이 수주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터져 나오냐에 따라서 주가가 완벽하게 달라지는 어, 행보를 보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정책주로 이렇게 급반등을 하는 거고요. 유월 십일일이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말씀을 하셨죠. 우리 태양광 테마 에너지 지속적으로 확대하겠다라고 발표하자마자 이렇게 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 말즉슨 뭐예요? 태양광에 계속해서 수혜를 받을 수 있겠고 전선주로 어디까지 수주를 할 수 있는지가 이제는 진짜 기관과 외국인들이 쳐다보는 맥점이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면서 투자하시는 분들과 모르고 투자하신 분들의 계좌 차이는 어마무시하게 어, 차이 날 수밖에 없겠다라고 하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하신 여러분들 제 말 기억하시고 또 이해하셨습니까? 만약에 이해가 안 되신다라고 하면 또 보시고 또 보셨으면 좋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렵습니다. 아, 그래서 이 대응 어떻게 해야 되죠? 외국인과 기관들한테 계속해서 털리고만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대응하는 게 맞는 거죠? 라고 궁금하신 분들, 그런 분들께 제가 실시간 소통방을 열었고요. 이곳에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한화솔루션 혹은 기회라고 문자 남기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는 이 링크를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답장 문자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되니까요. 여러분들 쉽게 들어오셔서 우리 한화솔루션에 성공적인 투자할 수 있는 기회 꼭 여러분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제가 이 소통방입니다. 우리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딱 한 종목 같이, 같이 가져가면서 실질적인 수익 구간 어, 잡아갈 수 있게 도움을 좀 드리고 있는데, 맞습니다. 우리 피아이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매수 추천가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요. 우리 문자로 말씀 안 드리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실질적인, 맞아요, 계좌 쌓아갈 수 있는 기대 그리고 기회 잡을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지금까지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계십니까? 어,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일 초면 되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끝까지 보신 여러분들에 한해서 제가 일 분만 더 집중하신다면 기회 종목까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꼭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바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만 알 수 있는 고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데, 오늘 이 살펴본 종목 외에도 여러분들 주목해야 될 히든 종목은 제가 계속해서 강조시켜드리지만 우리나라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 종목은 투자자산 운용사인 제가 진짜로 주목하고 있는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숨겨진 가치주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가지고 왔는데 이 종목은요, 겉으로 보기엔 굉장히 조용합니다. 뉴스도 없고요, 공시도 별다른 게 없습니다. 그게 바로 가장 좋은 종목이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기관이 팔 주 이상 연속 매집 중인 걸 확인했고요. 특정 투자조합이 수량을 틈틈이 늘려가고 있는 게 포착이 됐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가치주, 실적주, 매집주 이 세 가지의 삼죽 매력을 여러분 느낄 수 있는 종목인데 제가 힌트 좀 바로 드리겠습니다. 바로 낮은 피이알, 다섯 배도 안 되는 저평가 상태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높은 성장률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신감을 내포하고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요, 이천이십사 년 실적은요, 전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이상 성장한 종목입니다. 거기에다가 안정적인 수익으로 이번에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지만 삼 년간 흑자 유지를 어, 하고 있고 꾸준한 배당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정감을 대폭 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런 기업이 매력적인 진입점이 나온 상태인데 고점 대비 육십 퍼센트나 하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거든요. 무엇보다도 이 종목은요, 최근에 기관의 조용한 매집 신호를 제가 포착했다고 말씀을 좀 드렸고 특정 투자조합의 지분을 꾸준히 확대 중이다. 바로 사모펀드, 사십구 인 이하의 사모펀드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 무엇보다도 최근에 사외이사는 선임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사외이사의 파급력이 엄청나게 클 수 있겠다. 이를 통해서 자사주 매입까지 예고하는 움직임도 포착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걸 포석이라고 봅니다. 누군가 일정 가격대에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확실한 흔적들이 보이고 있거든요. 실제 펀더멘탈 또한 여러분들 컨센서스가 지속적으로 어, 향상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컨센서스가 뭐예요? 예상되는 매출이 올해 이 분기만 해도 또다시 매출의 고점 돌파가 예상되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이 히든 종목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이 종목은요 단순히 테마 종목이 아니라 펀더멘탈 기반으로 시장에서 다시 재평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과거에 여러분들 우리 유일로보틱스, 한국카본, 서연이화와 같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실제 초기에는요 다른 종목이 밀리기도 했고요. 기관이 실적 개선으로 엄청난 매집 통해서 큰 급등을 했던 종목이 바로 한국카본이었고요. 조용한 기관의 매집 이후에 재평가받은 대표적인 사례로서 서연이화도 바닥에서 무려 사백 퍼센트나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종목들도 제가 오늘 말씀드린 히든 종목처럼 처음엔 다들 조용했지만 그 흐름을 먼저 캐치하신 분들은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종목은요, 지금 수급이 조용한 상태입니다. 정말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만 여러분들께 따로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 종목은 단기 테마주가 전혀 아니라 가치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 큰 성장을 도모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요. 따라서 이 기회주, 기회주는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선제적인 정보와 전문적인 분석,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장이 알아차기 전에 투자 기회를 선점할 수 있는 기회, 거기에다가 재평가 과정에서 여러분들도 투자 수익에 대한 창출을 할 수 있는 이 기회주, 히든 기회주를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은요, 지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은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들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바로 기회주라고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 발송해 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 코드와 함께 분석을 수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종목 분석과 수신을 통해서 투자 전략까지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 최적의 매수 타이밍과 투자 전략을 저의 매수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따라서 기관이 조용히 담는 종목, 그리고 실적, 수급, 가격까지 삼박자가 고루 갖춰져 있는 이 종목, 숨은 가치주로서 기회주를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여러분들에게만 드리는 히든 종목, 그러니까 선물을 어떻게 받아보신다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이렇게 기회주라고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도 받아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보는요, 먼저 아는 사람이 이깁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본 지금 그 기회를 여러분들 먼저 잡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강력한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투자자산 운용사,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주식의 재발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